요 안에서 이제 형성이 될 거라고. 사람한테 굉장히 중요해, 그런 부분들이. 마팸 하고 가는 거야. 알겠어? 이게 되게 중요해. 이게 니네가 아마 그런 생각을 잘 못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를 여자를 꼬시는 법을 배우기 위해서 왔다. 그치? 그렇게 이제 당연히 생각을 하고 왔기 때문에 여자랑 어떻게 해야겠다 요 생각만 하고 있으면은 그게 별로 좋지가 않은 거야. 왜냐면은 여자를 꼬시는 것도 사실 어떤 그 사회적인 어떤 그 그룹 안에 우리가 들어가서 행동하는 거 연장선으로 돼 있단 말이야. 여자를 꼬시는 것도. 그래서 형이들 처음부터 이 사회적 지능이 여자를 꼬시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마카에서 가장 중요한 배울 수 있는 기술이라는 게 이제 사회적 지능들인데, 여자를 꼬시는 것도 꼬시는 거지만, 그러니까 여자한테 직접적으로 무언가를 기술을 쓰고 배운 거를 응용하고 사용하고 이런 것들, 마카 기술 막 흐흐흐 쓰고 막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지만, 같이 좀 니네가 알아야 되는 게 너희들끼리도 어떤 사회적 유대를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해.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 굉장히 중요해. 사회적 유대를 갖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 어떤 사람이 살다 보면은 내 생각에 관한 정리를 해야 되거든? 정리를 해야 돼. 그리고 이 정리라는 건 왜 필요하냐면은 쓸데없는 것들을 버려낼 수 있고, 필요한 거, 미래로 나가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들, 그다음에 현세를 충실히 하기 위해서는 또 필요한 것들만 골라낼 수 있어야 돼. 오케이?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거야. 중요한 거야. 근데 네가 어저께 여자를 만나러 갔어. 근데 여자한테 수양님한테 배운 어떤 기술서 1번 흐흐흐흐를 쓴다고 칠까? 그러니까 루틴 스택으로 준비해서 그 여자한테 1번 흐흐흐흐를 막 흐흐흐 쳤는데 여자 표정이 존나 안 좋아. 아 씨발, 아 뭐야, 왜 안 되지? 막, 그래서 막 해서 게임을 저게 망했어. 망하고 와서 요거를 정리를 하고 싶은 거야, 내가. 그럼 친한 이제 마팸 친구한테 물어봐. 어제 씨발 내가 여자애 만났는데 1번 루틴 이걸로 썼거든? 근데 내가 흐흐흐 쳤는데 반응이 안 좋다. 아, 그랬더니 이 마팸이 뭐라 그래? 아, 야, 그거 나도 비슷하게 써봤는데 이때 표정이 졸라 중요하더라. 너 그거 그렇게 해봤어? 어? 바이브 씨발 그렇게 해서 넣어봤어? 그랬더니 아, 그거 안 했는데. 그러면 아, 봐봐. 넌 그게 뭐 내가 평소에 말해줬지. 너 그게 모자란다. 아, 이게 부족하구나. 이렇게 자연스럽게 피드백이 되는 거야. 이 사회적 유대라는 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 거기서 벌써 내가 문제가 있는 부분이나 잘못된 부분들을 알게 돼. 커가는 과정에서 완전 유아기 시작 때는 부모한테 그런 것들을 받거든. 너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라고 한단 말이야. 그치? 근데 우리가 나이가 더 들어가면서 약간 청소년 시기가 가버리면은 부모한테 그런 거를 받기도 하겠지만 부모를 벗어나서 이제 사회적 유대, 그러니까 동료압력이라고 그러지. 비슷한 또래 친구들한테 이제 어떤 상황들에서 얘기하고 친구들이 하는 걸 보면서 여러 가지를 많이 사회적 스킬이라든가, 그러니까 사회적 지능 이런 걸 굉장히 많이 익혀간단 말이야.
대비해서. 그리고 피드백을 해나가. 우리가 성인이 됐어. 그럼 성인이 되면 되게 안타까운 건 뭐냐면은 그런 것들이 다 잘려나가. 성인이 되면은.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밖으로 나가게 되면은 완전 개별 생활을 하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어떤 노력이 필요하냐면 우리가 사회적 그룹을 형성하는데 굉장히, 그러니까 사회적 유대감, 어떤 사회적인 어떤 유대관계, 어떤 사회적 그룹을 형성하는데 되게 많이 노력을 해야 돼, 니네가. 스스로 노력을 많이 해야 돼. 다행히 니네 이제 마팸을 찾아왔으니까 요 안에서 이제 형성이 될 거라고. 사람한테 굉장히 중요해, 그런 부분들이. 당장 여자 꼬시는 게 여자를 꼬신다고 해서 그냥 여자랑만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면 안 돼. 내 스킬적 향상이 여자를 통해서만 당연히 이루어지는 부분이 있긴 하겠지. 거의 8, 90%겠지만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고 뭔가 비슷한 목적이 있잖아, 우리는. 여자를 꼬시는, 잘 꼬시고 싶다라는, 결국은 뭐 마팸으로서 남자로서 성공하고 싶다, 남자로서 삶을 잘 멋지게 만들어가고 싶다, 이런 동류의 목표가 있잖아. 그치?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끼리 피드백을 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해. 알겠어? 그거 하나가 중요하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사람이라는 거는 생각을 정리할 때 다른 사람이 뭐 하고 뭐 이렇게 얘기를 듣고 막 하기도 하지만 내가 내 스스로 말을 하면서 정리를 해. 네가 누군가한테 무슨 말을 하잖아. 그럼 그 말이 들리잖아, 너한테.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또 정리가 돼. 그리고 네가 하면서도 스스로에 대한 생각을 정리를 할 수 있어. 또 이 두 가지 형식으로 이루어지거든. 근데 이거를 어디서 할 수 있어? 혼잣말로는 할 수가 없는 부분이야. 내가 상대방한테 뭔가 얘기를 하면서 할 수 있는 부분이야. 그러니까 인간은 절대로 혼자 성장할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 그래서 사회적 그룹이 반드시 필요해. 살아가면서 죽을 때까지 필요해. 죽을 때까지. 오케이? 네, 이게 형성을 하는 방법이, 그래서 첫 번째는 니네가 이 무리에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야 되거든. 그게 뭐냐면 사회적 호감은 처음에 보이는 거야. 사회적 인간이라는 걸 보이는 거야. 사회적 그룹을 형성하기 위해서. 가장 1타가 뭐냐면 인사라는 거야. 인사. 방긋 웃으면서 위해가 되지 않는 사람이라는 걸 보이는 거거든. 방긋 웃는다는 거. 그러면서 인사를 한다는 거. 오케이? 알겠어? 실제로 그러고 있니? 니네 이제? 이제 그렇게 해? 그러면서 한마디라도 건네. 와, 요새 씨. 라고 하라고. 니네끼리는 이제 아니까 친해질 수 있잖아, 금방. 그럼 벌써 거기서 유대감이 빡 피어오르면서 부르르 떨게 돼 있다고. 뭘 털어볼까? 나 저번 주에 씨. 연습 좀 많이 하셨어요? 저번 주에 고립돼 있었습니다. 바지 스르르 미카짱 씨 이번에 IPX 새로 나온 거 897번 보고 스르르 바지만 내렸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연습 좀 했어요? 아, 연습했어요. 강남역 3번 갔어요. 루틴 스택 짰는데 볼래요? 요거 좀 잘 먹히는 것 같던데. 똑같은 루틴 쓰는데 왜 안 먹히죠? 그때 수장님이 얘기했었는데 이 루틴 쓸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던 거예요. 이렇게 해야 돼. 이러면서 서로 발전하는 거거든. 이해가? 근데 뭐 팔찌 되게 예쁜 것 같아. 이거 어디서 산 거예요? 이거 어디서 샀어요? 아, 거기서 사면 되는구나. 정보 교환이 되거든. 무조건 이렇게 가야 돼. 알겠어? 그래서 여자 꼬신다고 해서 달랑 아 씨발 뭐 여자한테 연습만 많이 하면 되지 뭐, 아, 뭐 여기 와서까지 뭐 씨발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 내가 가뜩이나 배우는 건데 <laughs> 뭘 또 여기 와서 억지로 사람들하고 얘기하라고 그래. 안 되는 거라고. 알겠어? 그리고 이거 있어.